아, 오늘은 저희 베트남 현지인 동생이 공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여기 저쪽이 그 용다리 앞에 큰 대로변 여기 뭐 들어와서 카페를 하나 차렸다 그래서 구경 왔어요. 친구랑 동업을 한대요. 와, 근데 이 골목 안에 있네. 저쪽이 케이에프씨 있는 데가 안 보이는구나. 저기 케이에프씨. 저기 그러니까 용다리에서 공항 쪽으로 오면서 좌회전. 그러면 이 카페가 있네요. 골목으로 싹 들어가면 이렇게. 오, 되게 느낌 있네요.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느낌 아니까.
느낌.
어, 이쁘다. 깔끔하니.
근데 여, 정말 그 현지인 분들을 위한, 왜냐면 여기는 더워지면 이제 우린 못, 못 앉잖아.
느낌 있어요.
그 여기는 버리는 공간이고 더우면
이 층도 있는 거야?
이 층도 있어요.
오, 화환이 있네요. 이거 하나 보내야 되나?
저도 아까 그 생각했는데 여기 누가 보냈네.
다 이렇게 했네요. 이거 또 했어야 되나 봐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이라도 하나 보내야겠다.
에어컨은 안녕하세요. 어떻게 한국어로 인사를 하죠? 나는 카페 라떼.
아이스로?
무조건 아이스죠.
너는?
역시 현지인 분들을 위한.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 một latte đá và một nước chanh nháy. 그냥 아는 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
아니요, 저 카카오.
커피가 사만 동대네요.
카카오? 카카오는
카카오.
나는 아이, 아이스나 이거나 똑같나?
아이스크림.
삼만 동?
다. 카카오 다.
카카오다. 라떼다. một ly nước chanh nháy.
베트남 말 <laughs> 너무 무섭게 해.
에?
베트남 말을 규성이 너무 무섭게 한다고. <laughs> 혼, 혼자 얘기하는 것 같아. 저분들이 어? 이거 못 알아들으면 <laughs> 화낼 것 같은데. 약간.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 앉죠? 여기 앉아야 되나요? 어, 야, 이게 근데 비가 와도 이 콘센트가 되는 거야? 괜찮은 거야?
네?
비가 와도 이 콘센트는 상관없나요? 다 콘센트가 있네요. 이게 필수인가 봐. 될까요, 저거? <laughs> 저 틈새에 저 선풍기 <laughs> 콘센트 저거 되는 건가요? 뭐 알아서 하겠죠, 그죠? 되는 거야, 근데?
근데 현, 현지인들 대상이니까 뭐 한국인들 대상이 아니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 전기가 저게 되는 거냐고.
어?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저게 비, 비가 와도 문제가 없는 거냐고.
아.
문제가 없겠죠. <laughs> 문제 없게 했겠죠. <laughs> 차단기 내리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차리는데, 아, 이 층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화장실도 갈 겸. 좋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차리는데 들어간 비용이 얼마나 들 것 같으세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화장실이 어디일까요? 밑에 이 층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야베신 어랑, 야베신 어랑. 여기? 예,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한국말을 하죠? <laughs> 아, 이 층도 한번 가볼래. 여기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네요. 오, 이 층은 계단이 상당히 가파르다. 어? 이 층은 안 쓰는 건가? 아, 쓰긴 쓰는 거구나. 쓰긴 쓰네. 쓰긴, 아, 여기는 약간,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쓰긴 쓸 생각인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만든 건지는 제가 구체적으로 안 물어봐 가지고, 어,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 계단이 가파라요. 잘못하면 앞으로 구른다. 아, 여기에 월세랑 아마 다 해서, 월세랑 다 해서겠죠? 오억동. 야, 이거 월세까지 다 해서일까? 오억동이?
보증금 없이 육 개월 월세 냈다 그랬어요.
아, 그렇게 해서 오억동이면 얼마게요? 이천팔백? 이천팔백만 원?
이천팔백.
이천팔백 몇십만 원, 한 이천구백만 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거의 삼천 아닌가요?
삼천이 좀 안 되니까 한 이천구백만 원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평수가 크죠? 잘만 되면. 근데 요즘 카페들이 너무 다낭에도 규모가 엄청 크고 너무 잘해 놓으니까 진짜 우후죽순 생겨나고도 더 치고 올라간 것 같아. 그치? 더 많이 생겼어.
싸잖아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잘하고.
그러니까 다들 이제 돈, 돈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창업하다 보니까 와, 그래서 나도 카페 했다길래 와, 쭝이 무슨 무기가 있, 있나? 그치? 아무튼 뭐 그가 친구랑 동업한대요. 근데 친구도 그 부업인가 보네. <laughs> 둘 다 사장님들은 없네요.
그러면 어, 저한테 야이?
이건 뭐야?
카카오.
카카오.
아, 이거는 라떼. 이거는
아이스 초코. 이거 passion fruit 주스.
아, 좋습니다. 이렇게 세 잔에서 한 십이만 몇천 동? 좋습니다. 한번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 뭐 카페 뭐 제가 잘 모르니까 그냥 그냥 온 거예요. 그래도 오픈했으니까 와서 좀 먹어보고 화환을 지금 급하게 주문했습니다. 너무 빈손으로 온 것 같아서 저기에 자리 하나 채워놔야죠. 요 옆에다가. 선물은 화환을 두 개를 할까 하다가 화환 하나 플러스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무슨 돈이라고 해야 돼?
축하금.
금일봉?
약간의 약간의 현금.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꽃은 어차피 금방 시드는데 그걸 두 개나 할 바에야 하나에다가 같이 하고 회식이라도 하게 셋이서 직원분 한 분, 사장님이 두 분이네. 그러면 맞지?
네.
동업이라고 하는데 저희 제 저희 남자 동생은 그냥 투자자 같아요. <laughs> 와, 근데 여기 야, 요즘 카페들이 너무 크고 좋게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진짜 정말로 돈 벌, 돈, 돈만이 목적이라면은, 그지?
네.
뭔가 그냥 자기 장사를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마음이 더 크지 않았을까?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겠지.
그지? 그들, 그들도 다 알 텐데, 요즘 카페가 추- 어느 정도의 추세인지 알 텐데, 그냥 그래, 그렇지 않았을까 싶네요.
잘 먹고 갑니다. 한 저희가 있는 동안 한 시간 있었는데 그래도 이 시간에 손님이 한 두 팀, 두 팀 더 들어왔네요. 월세가 얼마나 그랬더라? 여기가? 평수가 큰데 월세가
내가
이천만 동?
쌀국수 키워드 더 달라고 했는데 약간 쌀국수 키워드를 더 많이 넣어달라고 한 거예요.
여기 월세 얼마인지 기억 안 나지? 규성아, 여기 월세 얼마인지 기억 안 나지? 그래서 이천만 동이라고 들었나?
그 정도 했던 것 같아.
그지?
이천, 삼천 뭐 이 정도 얘기했던 것 같아.
평수가 좀 큰데 월세는 어쨌든 골목이니까 숨어 있어요. 이천만 동인 것 같아, 내 기억에. 넓지만, 넓지만 골목이에요. 요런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진짜 사람들 많이 다니고, 그죠? 거기에 딱 요 골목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 나 너한테 얘기한 거 이렇게 얘기했던 거야.
아, 이 간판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어쨌든 부지가 넓으니까. 아무튼 이게 로컬 카페다. 오억동. 다 해서 들어간 돈이 거의 오억동이라고 했으니까 월세까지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삼천만 원. 월세가 육 개월 정도니까 어, 한국 사람들이 하는 자리에서는 꿈도 못 꾸죠. 월세, 월세만도 더, 그죠? 월세가 한 오백이면 육 개월 삼천. 월세도 다 못 내겠네. 보증금에 월세만 해도 끝날 돈으로 어쨌든 차렸잖아요.
어.
베트남 창업 비용. 현지인들이 하는 창업이죠. 그 정도.
안 돼.
돌아갑니다. 또 어디 가나.